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오늘은 이 아보카도를 이용해서 주말 브런치에 드시면 딱 좋은 아보카도 밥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주로 저 파란 부분 쪽으로 파를 다져서 써주세요. 칼 너무 잘 들어요. 어차피 계란 풀고 밥전 할 때다 바로 넣을게요. 그 다음에 마늘. 그렇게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. 마늘파를. 청양고추, 홍고추, 고추가 너무 커서 반 개만 넣겠습니다. 쫑쫑 썰어주세요. 좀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. 얘가 오늘 왜 이러죠? 아유, 망신스럽게. 좀 덜 익은 걸로 하려고. 좀 덜 익은 걸로 하는 게 전 더 맛있더라고요. 익으면은 얘가 말랑말랑해지거든요. 자, 이렇게 쓸어주시고요. 굳이 막 고운 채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. 자, 계란 양념할게요. 자, 소금 약간, 실청도 그냥 약간씩만 넣어주세요. 참기름도 약간, 후추, 그리고 이건 생강가루입니다. 잘 풀어주세요. 이게 만들기 정말 쉬운데? 근데 아주 브런치로 괜찮아요.
집에 냉장고에 남은 밥 해가지고.
예, 그럼요. 찬밥 최고입니다. 자, 아까 아보카도 썰었던 거 다 넣어주시고요. 또 김치예요. <laughs> 김치도 넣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밥이요. 비벼주세요. 끝났어요. 부치기만 하면 돼요. 기름 넣어주세요.
냄새 어때? 지금 냄새가 굉장히 독특한 냄새가 나요. 그러니까 어때? 너 지금 냄새 내가 맡아보라고 했잖아. 이게 뭔가 좀 더 고소한 냄새 이런 거 안 나?
좀 더 뭔가 기름진 냄새라고 해야 되나요?
응, 응.
저는 장생님께서 식용유를 쓰셔가지고 그런 줄 알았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식용유는 언제나 쓰는데. 전화할게.
더 고소하고 기름진 향.
응, 응, 응. 이거 부치실 때 이게 밥이 들어가가지고 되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, 얘가 낱낱이 부서지기가 쉬워요. 그래서 저도 뒤치게 두 개 가지고 하거든요. 좀 탄 거 아니야 생각하실 텐데 이렇게 안 하면 뒤집어지지 않고 다 부서져요. 그러니까 요 정도로. 근데 좀 편하게 부치시려면 부침가루 같은 거 넣으시면 되거든요. 근데 저 그거 싫어서 안 넣었어요.
다 됐나요?
요 정도.
저 하나 먹어봐도 돼요?
그래. 자, 하나 먹어봐. 네, 간 맞아?
네.
좀 짠가 걱정했는데.
괜찮아요.
다행이네. 제가 부침가루도 넣고 해보고 했는데,
밥알이 씹히는 게 너무 맛있고 이게 딱 주말에 일요일 날 늦잠 자고 그냥 슬렁슬렁 해 먹을 수 있는.
꼭 늦잠 자야 돼, 주말에는?
네, <laughs> 주말에는 늦잠 자야 되니까 약간 이제 한 아점 느낌으로 했다가 편하게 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이거 요양 딱 하잖아. 둘이 시커 먹어. 지금 정량과 제가 먹었었습니다. 근데 정말 뽀소로워요. 자, 아보카도 밥전 드세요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